엄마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너무 많았고요. 엄마 얼굴보다 나도 한 번도 못 봤어.
그러게요, 진짜. 핸드폰 들었어. 많긴 많.
밥 먹으러 갑니다.
마지막 저녁 식사이지요.
식사.
진도. 많긴 많구나. 아직 계속 들어가고 있네. 5분 동안 들어가고 있네.
에이, 빨리 들어가 주세요. Follow me, follow me. 양말이 벗겨졌어. 네, 그다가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는데?
이쪽으로 먼저 앉으세요. 기사님들 자리가 있어요. 이쪽에 먼저 앉으세요.
한 바퀴 돌고 올게요.
이쪽으로 먼저 채워서 앉을게요.
막 애들이 많이.
여기 안쪽으로 앉으세요.
여기는 앉아야 되겠다.
바로 여기도 들어오시는 대로 바로바로 앉으실게요. 네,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여사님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제일 잘 드셔요. 안쪽으로 앉으세요. 저희는 어디 여기서 드시는 아, 저 안에도 자리 있고.
맛있게 먹어.
안쪽 없는데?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두 분 오시고 제가 여기.
아, 잘 들어요.
여사님.
아, 잘 듣고. 아니, 나도 깜짝 놀랐는데, 우리 애들이 되게 또리또리해요. 애들이 다. 네. 말도 잘하고. 말을 안 그랬다가.
자, 일단 먼저 앉으실게요. 자리 잡으시고. 그래야 식사를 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아니, 자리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자리 어디예요?
식사 마치고 버스에서 또 만나요. 뿅!